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아멘 아멘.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어. 아멘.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아멘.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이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지어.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통성기도해. 주여, 오늘 은혜 받기 위해서 통성기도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님 저희들 세상에 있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아버지 저에게 특별하신 은혜를 하여 주셔서 귀한 제단에 하나님 아버지 오게 하시고 오래 신노레스레스 감사 오래 시오레스 감사 예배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주님 이 감람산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민족이 다시 한번 회복되는 역사가 있어야 되겠사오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 주여 오래 부르짖으라 내가 너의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한 비밀한 일을 아버지 부르라 말씀하신 하나님 주님 다시 한번 이 귀한 동산에 기도용으로 임하여 주시고 성령의 역사하심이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이 시대의 하나님 코로나를 통하여 민족을 세우는 역사에 하나님 무너진 자들을 수축하는 귀한 역사에 쓰임받는 종들을 저희들을 붙들으심을 감사합니다. 오레션도레스 레스 아버지의 회개하라 천국에 가겠다고 말씀하셨사와 우리 심정이 깨끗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주의 음성 듣기를 원하오니 회개의 임할지어다. 오레션도레스 레스 감사 회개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더 가까이 하나님 아버지 주여 오레션도레 감사 아버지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관계가 되신 저희들의 믿음의 용사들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시고 역사하시고 오레션도레스 감사 오순절 마가의 성령의 불이 임한 것 같으니 오늘도 이 귀한 동산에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 성령의 불로 각 사람 머리 위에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로 불로 이 말이 역사께 도와주시옵소서. 아르시스르레스 감사 아버지 사람을 때 하나님 다 하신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믿는 자의 이름 크게 다른다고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이 시대에 다시 한번 무너진 제단들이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역사하심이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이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람산 기도를 축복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귀한 제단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로 하나님 나타나는 역사 있게 주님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리 션노리스를 감사. 아버지 일어나 하나님 빛을 발하라. 이런 내 빛이 이렇게 영광이 내 임하셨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가 다시 한번 첫사랑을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민족을 세우는 역사에 하나님 주의 소리가 그리 한번 더 내 가정을 구원이라고 말씀하셨사오니 가정이 회복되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고 교회가 회복되는 역사 있게 도와주시고 민족을 세우는 역사에 쓰임받는 귀한 종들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고 오리 션노리스 오리스 감사 오리 쇼리리리리스 오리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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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션노리 쇼리리리스.